성공의 비결은 남의 험담을 결코 하지 않고 장점을 들추어 주는 데 있다. 당신은 때로 지체하지만 시간은 한 번도 지체하지 않는다. 사람은 고생과 실패를 겪고 나서야 겸손하고 슬기로워진다. 게으름은 발걸음이 느려 가난에게 금세 덜미를 잡힌다. 분노와 어리석은 행동은 나란히 걷는다. 그리고 후회가 그 둘의 발뒤꿈치를 문다. 당신이 삶을 사랑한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다. 시간이야말로 인생을 형성하는 재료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의무이며 또한 사회에 대한 의무이다. 오늘 하루는 미래의 이틀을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 지금의 내가 미래의 나를 만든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말고 항상 유익한 일을 행하며 필요 없는 행동은 하지 말라. 어떤 사람들은 25세에 이미 죽어버리는데 장례식은 75세에 치른다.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빌린 사람보다 잘 기억한다. 순간의 안전을 얻기 위해 근본적인 자유를 포기하는 자는 자유도 안전도 보장받을 자격이 없다. 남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지성보다 이익에 호소해야 한다. 두 변호사 사이의 촌뜨기는 두 마리의 고양이 사이에 있는 물고기나 마찬가지이다. 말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받은 상처는 모래에 기록하고 받은 은혜는 대리석에 새겨라. 돈이면 무엇이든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을 위해 무엇이든 하는 사람으로 볼 수 있다. 많이 읽어라. 그러나 많은 책을 읽지는 마라. 수명을 늘리려면 식사를 줄여라. 여가 시간을 가지려면 시간을 잘 써라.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것은 남자를 건강하게 하고 부자로 만들고 현명하게 한다. 한가한 생활과 게으른 생활은 전혀 다르다. 누구든지 무덤에서 충분히 잠을 잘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상처받은 대로 똑같이 상처를 준다면 당신은 그 사람보다도 못한 사람이다. 그 사람에게 원한의 감정을 품는다면 오직 그와 똑같은 사람이 될 뿐이다. 용서만이 그를 이기는 길이다.
결혼하기 전에는 눈을 크게 뜨고 결혼한 후에는 눈을 반쯤 감아라. 삶의 진정한 비극은 우리가 충분한 감정을 갖지 못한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갖고 있는 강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데에 있다. 지나치게 관대한 법은 지켜지는 일이 드물고 지나치게 엄격한 법은 시행되는 일이 드물다. 미덕을 갖추지 못한 자는 벌거벗은 것과 다름없다. 어둠 속에서는 모든 고양이가 회색이다. 만물은 밤에는 비슷하게 보인다. 비밀은 셋 중 둘이 죽었을 때에만 지킬 수 있다. 부가 늘어나는 사람은 걱정도 늘어난다. 20대에는 의지, 30대에는 기지, 40대에는 판단이 지배한다. 열정으로 통치하긴 하지만 결코 현명하게 통치하지는 못한다. 지식에 투자하는 것이 여전히 최고의 수익을 낳는다. 오늘 하루의 가치는 내일보다 2배의 가치가 있다. 사랑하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자신의 능력을 감추지 마라. 재능은 쓰라고 주어진 것이다. 그늘 속의 해시계가 무슨 소용이랴. 삶이 비극인 것은 우리가 너무 일찍 늙고 너무 늦게 철이 든다는 점이다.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실패에서도 교훈을 얻을 줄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실패에서도 교훈을 얻을 줄 모른다. 당신이 할 일은 당신이 찾아서 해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할 일은 끝내 당신만 찾아다닐 것이다. 죽음과 동시에 잊혀지고 싶지 않다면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글을 쓰거나 글로 쓸 가치가 있는 일을 하라. 말로 하면 잊어버리고 가르쳐주면 기억할 수 있고 참여하면 배울 수 있다. 인내하는 사람은 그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와인에는 지혜가 있고 맥주에는 자유가 있고 물에는 박테리아가 있다. 변명으로 사과를 망치지 마라. 영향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 분노한 사람들만큼 분노할 때까지 정의는 실현되지 않을 것이다. 죽을수록 우리는 더 오래 불사할 것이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실험에 실패한 것이 아니라 단지 100가지 잘못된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무식하다는 것은 배우기를 꺼리는 것만큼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모든 시민의 첫 번째 책임이다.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는 찾을 수 없다. 어둠을 저주하는 대신 촛불을 켜라. 악덕과 싸우고 이웃과 평화롭게 지내고 새해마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아라. 이른 아침은 입에 황금을 물고 있다. 필요하면 결코 좋은 흥정을 할 수 없다. 한 푼 아낀 것은 한 푼 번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기운과 끈기는 모든 것을 이겨낸다. 불신과 주의는 안전의 부모이다. 생선과 손님은 3일이 지나면 냄새를 풍긴다. 양심은 성탄절이 계속되는 것과 같다. 희망만을 먹고 사는 자는 굶어 죽을 것이다. 분별이 부족한 곳에는 모든 것이 부족하다. 오래 살기를 바라기보다 잘 살기를 바라라. 자신의 영악함을 감출 수 없는 자는 바보이다. 당신의 머리가 밀랍이라면 햇빛 아래 걷지 마라. 교육 없는 천재는 광산 속의 은이나 마찬가지이다. 믿음을 통해 보는 방법은 이성의 눈을 닫는 것이다. 나쁜 습관은 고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더 쉽다. 신념만 가지고 따르는 것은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과 같다. 인간은 실수를 저지른다. 그러나 용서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 모두가 오래 살고 싶어 하지만 아무도 늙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 친구를 고르는 데는 천천히, 친구를 바꾸는 데는 더 천천히. 변명을 잘하는 자는 다른 어떤 것도 잘할 수 없다. 잘난 척하는 것은 스스로를 약으로 독살시키는 것이다. 가장 엄격한 법은 때로는 가장 가혹한 불의가 되기도 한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버는 것뿐 아니라 모으는 것도 생각하라. 모든 분노에는 이유가 있지만 좋은 이유인 경우는 드물다. 경험은 소중한 스승이지만 바보는 경험에도 배우지 못한다. 돈을 빌리러 가는 것은 자유를 팔러 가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죽음과 세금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일하는 자는 행복한 자요. 한가한 자는 불행한 자다. 부재한 자에게는 늘 책임이 있고 참석한 자에게는 늘 핑계가 있다. 버는 것보다 적게 쓰는 법을 안다면 현자의 도를 가진 것과 같다. 긴 인생은 충분히 좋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좋은 인생은 충분히 길다.
유리, 도자기 그리고 평판은 쉽게 깨지지만 결코 잘 고쳐지지 않는다. 오래 살기를 원하면 잘 살아라. 어리석음과 사악함이 수명을 줄인다. 자존심은 오전에는 풍요, 오후에는 가난, 밤에는 악명과 함께한다. 가난은 부끄러울 일이 아니지만 가난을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우리의 비평가들은 우리의 친구들이다. 그들은 우리에게 우리의 잘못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발 실수는 곧 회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말 실수는 결코 만회할 수 없다. 비판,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어떤 바보라도 할 수 있고 대다수의 바보들이 그렇게 한다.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고자 한다면 아는 것 모두를 말하지도 본 것 모두를 평가하지도 말라. 나이 어린 사내 애들뿐 아니라 나이 든 사내들도 장난감을 갖고 있다. 유일한 차이는 그 가격이다. 아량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빚은 자신의 능력 내에서 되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이다. 남의 조언을 듣지 않는 자는 도움을 받을 수 없다. 옳은 말을 듣지 않으면 비난받을 것이다. 모두에게 예의 바르고 다수에게 붙임성 있고 소수에게 친밀하고 한 명에게 친구가 되고 아무에게도 적이 되지 마라. 돈의 가치를 알고자 하거든 가서 돈을 조금 빌려보라. 돈을 빌리러 가는 것은 슬픔을 빌리러 가는 것이다. 자신과 아무 상관없는 싸움을 부채질하는 사람은 자신의 얼굴에 불똥이 튀더라도 불평할 자격이 없다. 당신이 은혜를 베푼 사람보다는 당신에게 호의를 베푼 사람이 당신에게 또 다른 호의를 베풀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누구인가? 모두에게서 배우는 사람이다. 강한 사람은 누구인가? 스스로의 열정을 지배하는 사람이다. 부유한 사람은 누구인가? 만족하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만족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런 사람은 없다.